저의 첫 명령은 진입 금지 명령이었습니다. 출발은 하되 왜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하고 장관이 항명죄로 다스린다 그랬고 현재 상황이 선관위 어떤 소요 사태가 있는지 우리가 현장이 어떤 상황이 모르기 때문에 출발은 하는데 내가 법무실 갔다 와서 최종적으로 법적 문제를 검토한 다음에 명령을 내리겠다. 법무 검토를 하고 바로 절대 들어가지 마라. 그리고 원거리 대기, 그다음에 법적 절차를 준수해야 된다 하면서 하나 더 얘기한 게 범죄 증거 혐의인데 이 상황은 모르는 겁니다. 어차피 하려면 전산실 직원이 아침에 출근해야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아침에 전산실 직원의 동의하에 하나하나 그 상황들이 우리가 확인한 다음에 해야 된다라는 그러한 사항들을 문자로 발송을 하고 직접 과천중앙선관위에 다시 한번 전화를 하고 좀 이따가 나머지 4개 팀장들이 다시 한번 전화를 합니다. 들어가지 마라. 현장 대기해라. 근데 그때 어느 누구 팀도 서버 복제 장비를 챙기지 않았습니다. 명령하다라 할 때부터 이행하려는 의지가 없었기 때문에 출발 자체가 저희가 거의 공안식 이후에 이렇게 이루어졌고, 근데 저번에 왜 출발했느냐, 그 당시는 어떤 상황인지 몰랐기 때문에 장관의 항명죄라는 그러한 것도 전파가 됐기 때문에 출발하지 못한 거 가지고는 정말 그 당시에는 그런 상황인지는 예측조차도 못했던 상황입니다.
네, 참 군인의 모습이 어떤 모습인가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